아, 고등어회요? 오. 그리고 끝입니다. 오늘 아침 걸름, 점심 걸름, 저녁 딸기.
How do I get out?
다이어트를 위해서 제가 직접 관리에 들어갔다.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어떻게 딸기 기운으로 킬러 제압. 어? 왜 나가냐 삼 픽? 삼 픽 왜 나가요? 어? 아니 이게 왜 나갔지? 아니 이게 오늘 쉽지 않은 경기가 지속이. 야, 이맵 핀헤드는 할만하잖아 얘들아. 왜 그래? 야, 야, 얘들아 좀, 좀 방심하지 말아라. 튕겼나 튕겼나? 어쩔 수 없이 보시니까 자, 보시 또 잘해줘요. 근데 보시 또 그치 사슬 때문에 너무 많이 버티긴 좀 힘들 수도 있든. 오케이, 가봅시다. 원감 차스가 있나 이러면? 헛! 다잉라이트만 있네요. 차스가 없으면 좋겠네. 거짓말처럼 이쪽에 오는군. 차고 오는 거면 괜찮거든 이거? 그렇지! 피해주고. 수완? 수완? 어, 넘어가면 그만이야. 곧 살돌철. 안 내리고요. 와, 그냥 바로 와버리네. 이 사람 괜찮은데? 오케이, 크다 이거. 차는 시드시야! 못하진 않는데.
The box. You opened it.
You open it. 이걸 가버리네. 난 안 들고. 다잉라이트를 포기한다? 괜찮은 양반이네. 사픽 버텨봐라. 사슬 좀 잘 맞춘다잉. 아, 수그, 수그리걸, 수그리걸. 아, 내 킬러가 엄청나게 또 나쁘지 않아요. 대신에 내가 살 수 있겠지. 그러면 한번. 실명일은 좋았는데, 아, 내가 돌린 발전기 못 돌린 게 조금 아쉽네. 다잉라이트 때는 더 조심하긴 해야 됩니다. 왜? 다잉라이트는 발전기 스피드가 느려지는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막 근데 걱정할 정도는 아니야. 지금부터 움직이면 되거든요. 제가 제압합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여러분들. 와, 근데 봇을 노리는 건 좀 아닌데, 이거. 이거 좀 위험할 수 있습니다. 봇을 노리는 것은. 왜냐면 봇이 막걸리 되고 세 명이 되면 아무튼간 밸런스가 깨져버리거든. 하지만 뭐다? 우리는 탈출할 수 있을 것이다. 일단 이번 판은. 느낌이 내가 이번 판 좀 컨디션이 괜찮아. 제가 컨트롤이 괜찮기 때문에. 그치, 만만한 게 봇이거든. 일단은. 데바데의 격언이죠. 일단 모르면 봇. 폭파님 반가워요. 일단 모르면 봇이기 때문에 제가 잡사를 내겠습니다. 그 와중에 비밀의 원감까지 있었다? 오케이, 파악 완료. 다잉라이트가 벌써 이 스택입니다. 육 퍼센트가 느려져요. 다잉라이트 일 스택당 삼 퍼센트입니다. 이거는 킬러가 캠핑을 하면 이 발까지 만들어 놔야 돼. 너무 빨리 구하는 거예요. 지금 위험하다. 더스틴 천천히 구해, 천천히 구해. 발전기 돌리고 구해. 너무 빨리 구해, 더스틴! 이걸 니아가? 아, 나한테 오면 좋은데. 한 대 맞겠네요. 나한테 오면 참 좋겠는데 폭창이랑 다 준비해놨는데 여기 지금. 만만한 준비 다 해놨는데. <laughs> 이게 없어.
임스님이 말하지 말라고 신신당부했지만 금주 신전퍽은 펜티멘토와 마부입니다.
금주의 신전퍽은 펜티멘토의 마부입니다. 그거 비밀인데.
지금 구매하세요.
여러분들, 이번 비신 펜티멘토의 마부입니다. 굉장히 좋아요. 킬러분들은, 킬러 유저분들은 무조건 필 구매하셔야 됩니다. 무조건. 무조건 필이 구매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이번에는 구매해야 돼요. 왜냐면은 펜티멘토 마부는 진짜 지금 어마어마한 현역폭이거든요. 마부는 특히 현역이, 현역이 아니었던 적이 없는 폭이죠. 심지어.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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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리게 빨리. 봇을 최대한 이용해줘야 되는데 더스틴이 걸렸더라. 좋지 않은 현실이지 지금. 제가 발전기를 정말 숨도 안 쉬고 돌리고 있거든요. 다잉라이트 삼 스택? 도희님 반가워요. 이제 봇 잡으면 게임이 유리해지니까. 맞아요. 일리가 있습니다. 굉장히 일리가 있는. 봇이 큐브도 풀어주고 좋네. 와, 큐브 투도 타이밍 좋아요. 지금 봇 지금 딱 푸는 거 봐요, 여러분들. 갈고리 걸 때. 원감? 지금!
올 것만 같아. 이거는 제인을 노리겠지? 지뢰? 실명? 짜증이 날 텐데 슬슬. 이게 맞아? 복창! <laughs> 복창 컷! 열이 제대로 받으셨잖아. 이게 많이 늘어지거든 생각보다. 화학물질 컷! 비창 컷! <laughs> 꿇어라. 닐. 닐. 아, 안 맞아. 이거 맞으면 좋은데요? 제발! 신이시여! 으아, 내가 이런 바보 같아! 멍청이 같은 기술에, 으아! 이런 멍청이 같은 기술에 내가 도입돼! 건방지게 매질을 해? 넌 죽었다. 아, 오늘 심리전 잘 안 되긴 하네. 넌 죽었다. 건방지게 매질 따위를 해? 어, 해보자 이거지. 어, 얘가 먼저 시비 걸었습니다, 여러분들. 아, 로스카스님 반갑습니다. 나는 이거를 매질까지는 안 했는데 선 넘었어, 너가. 넌 내가 제압해주마, 건방진 녀석. 제가 직접 작살을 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이 킬러는. 아주 제정신이 아니다. 건방지게 말이야. 주고 싶어? 아, 더스틴 발전기 좋아. 저 친구가 집착자라서 발전기 잡아주는 거 너무 좋거든요, 정말로. 더스틴 괜찮네, 이 양반. 더스틴 참 괜찮은 양반이. 더스틴 잘하네. 더스틴 잘해요. 나는 잠식을 먹을 확률이 좀 높겠군. 안 먹으면 좋은 거지만. 일발까진 가겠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제이는 일단은 뭐 구하러 올 수가 없고 더스틴이 와줘야 되는데 안 오면 잠식을 먹죠 뭐. 아, 이거 아오지가 좀 위험하긴 해. 위험치다. 아우! 아파요. 아, 보 놔주는 거 너무 고맙네. 어, 어쩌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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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건방지게 말이야. 뭐 어쩔 건데? 네가 뭘 할 수 있는데. 이걸 발전에 돌릴까 힐을 할까 그 차이긴 한데.
이거 낑기는 건 뭐냐 방금. 최강! 대사! 응, 수고링. 아니, 지전 건방지네 진짜로. 이 건방로 이거 아주 그냥. 어떻게 교육시켜줘야 되지 이거를? 최강! 따! 수고링. <laughs> 프레쉬 약하네 저 양반이. 여러분들 프레쉬 약점이 제대로 있네요. 발전기 다 돌아가거든요. 수고링. 아, 나 죽겠네 이거. 잠깐만 잠깐만, 왜 여기로 오냐? 왜 여기로? 아, 왜 여기로 오냐? 왜 여기로 와? 왜 여기로 와? 왜 여기로 와? 왜 여기로 와? 제발. 세 명 내보낸다. 얘들 깝죽거리지 마라. 여러분들 보신데 세 명 내보냈다? 이거 핀헤드 못 참거든요. 아, 제발. 아니 이거를 일단 여러분 한번 보여드릴게. 요번에 조금 이제 처음 시도해보는 세팅입니다. 시간 역행을 써서 뱀으로 바로 은신이 풀려버린 세팅. 아마 여러분들도 보시면은 괜찮다고 생각하시는 분이 있을 거야. 재밌는 세팅이거든요. 반대로 왔나 보네. 다행히 한 명이 있네요. 효과를 그냥. 돼지니까 맞추자고. 돼지를 맞추자고. 여기죠, 여기. 그렇지. 은신을 안 풀어도 되겠습니다, 이거는. 그냥 생으로 잡을 수 있을 것 같네요. 이건 까야죠. 이렇게 판자 부수면 은신이 풀려요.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나요? 그렇게 많이 안 보이네. 대박.
쳐주고.
헉 벌써 오 개월.
아이고! 조기 대장님이 오 개월 구독을! 이러면 애들을 한 번씩 다 때렸어요 거의. 조기 대장님 정말 소중한 오 개월 구독이십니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항상 응원해주시는 만큼, 항상 구독해주시는 만큼 좋은 모습만을 보여드릴 것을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구독! 야삐! 이런 식으로 일단은 애들의 돼지를 한 번씩 맞춰줬고, 이 정도면 저 나쁘지 않아요. 여기서 보여줄게. 내가 갈고리 걸면 이제 시간역행이 온대잖아. 시간역행을 쓰면서 은신을 바로 푸는 걸 보여드릴게요. 아마 여러분들도 신기하다 생각하실 거예요. 시간역행 여섯 시 방향 팍 돌아가는 거 보이나? 다섯 시 방향? 애들 힐 다 했어요. 이러면 내가 좋다는 거지. 여기는 이제 안 돌릴 거고. 원감을 한 대 맞았거든요. 이게 원감 맞은 게 아니네. 저기가 원감을 애들이 그러니까 못하는 건 아니야. 조직, 조직이 좋네요. 조직적으로 움직이는 게 움직임이. 풀면서 빵! 은신이 풀리는 거야 이렇게. 뭔지 알겠어, 여러분들? 이 느낌. 이러면서 그냥 바로 때리는 거야. 은신이 풀리면서. 보이지가 않네 근데 애들이. 요 시간 역행으로 맛있게 때리는 게 목표입니다. 저기겠네 근데. 아 잘못 왔네 이거. 여기 처음 왔어야 돼. 이게 원감 맞은 것 같은데? 이것도 아니야? 이러면은 여긴가요? 애들이 힐을 좋네. 식물학인가 이런 게 한 개 있겠네요. 여기 한 놈. 가볼까? 맞아볼까? 때려볼까? 됐고. 그럼 여길 돌리겠죠? 간도 잡아주자고 조금씩은. 그만 써 그만. 됐고. 질은 힐을 했어요. 길막. 됐고. 이런 식으로 돼지를 묻혀주고. 제인이 힐이 빠르구나. 호매님 반가워요. 근데 이렇게 간만 잡다간 집니다 여러분들. 때려야 돼요 애들을. 잡아야 돼요 애들을. 길막. 철렁 터트려주고. 이런 식으로 또 시간역행 쓰러 갑시다. 원감도 쓰고 말이죠. 맵이 잘 떴네 내한테, 그치? 이번에 탈리타 잡아볼게. 여기다 쓰고 싶거든 사실은.
그 와중에 벨런이 있네요. 여기로 가자. 그럼 타리타 힐하고 있을 대로. 엄청 좋... 아, 구한 거구나? 아, 근데 보이지가 않는데요, 애들이 여러분들? 이게 제인이거든요, 일단은. 또 길막. 이게 지전 무빙인가? 이게 지전 무빙인가? 애들이 힐을 엄청나게 하긴 하네. 팽이 여기 왔겠죠? 힐했으니까? 이런 느낌입니다. 결국 돌아가는군, 하나씩 이제. 그러니까 내가 돼지로 이득을 많이 보고 있기 때문에 시간 역행을 별로 못 보여드리네. 오! 이런 대박 실수를? 철렁이 터지기 좋은 라인이군. 얘 판자 아직도 있는 게 더 열받네. 지겠는데 이러다가는? 이 사람이 약간 자기 영웅 심리가 있네, 그치? 이런 영웅 심리가 잘못된 거야. 아까 한번 잘 풀렸다고, 그치? 철렁. 킬 스피드가 빠르지 않군 생각보다. 나도. 대표님 안녕하세요. 고마워요. 돼지 공짜? 시간 역행을 사용해서 나도 애들을 괴롭히고 있거든. 잘. 그래 돼지를 치면서 원감도 잘 치고. 애들도 발전기 견제에 지금 학을 뗄 거거든? 여기 판자 빨리 깨고 싶긴 한데 저희 가서 시간 역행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번에는 있을 것 같아요. 여기 누군가가. 이렇게 은신 풀고 바로 때리는 거야. 시간 역행으로. 보였습니까 여러분들? 시간 역행 쓰면 은신이 바로 풀리거든요. 요 조합입니다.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나요? 요 세팅입니다. 요 세팅. 이 사람 좀 잘해. 여긴 들이밀게요. 중요한 라인이니까. 구했고 내리면 좋고. 제인이 힐이 좀 빠른데? 톱구 대하 성공? 당연히 가능하시죠.
힐하고 있을 듯? 뻔하지 뭐. 내가 올 때마다 힐하더라 너네들. 이게 돼지폭의 힘이죠. 넘고 여기로 가면 죽었다는 거지. Good! Good! 철렁 안 터지는 거 봤죠? 아, 출구대요? 바로 확인했습니다. 당연히 가능하죠. 아, 돌렸다 이거. 이야, 이거 좀만 늦게 돌렸으면 돌아 못 돌아가는데. 안타까운 일이죠. 어서! 시간 역행 한번 쓰고 싶은데? 이게 우리 이번 판 메인 미션이니까. 근데 발전기가 생각보다 안 돌아가네. 쳐주고 시간 역행을 한번 날려야겠군. 걸고 합시다. 철렁을 잘 썼어요. 얘도 이걸, 칼리타도 이걸. 시간 역행이 안 보인다. 여기 누군가가 뛰었죠. 이렇게 뛴 건가? 반대로. 아, 저기로 뛴 거네. 이렇게! 이렇게 은신을 보고 때리는 거야. 시간 역행 콤비네이션. 요게 약간 핫한 느낌입니다. New generation skin이라는 거지. 스킬이라는 거지. 이걸 왜 여기로 돌지? 잘못 돌아왔는데 자네 동선을. 자동으로 풀려요. 시간 역행을 쓰면. 드디어 한 명이 갔습니다. 사픽 죽이면 내가 이겼지 게임은. 그리고 발전기가 십 퍼센트까지거든요. 조금 미미한 것 같지만 발전기 발로 차는 것보다 많이 깎인다 확실히. 나도 한 십오 퍼센트까지면 더 좋을 것 같긴 한데 맘, 맘처럼 안 되지 이게. 차면서 때리는 거야. 이렇게 원거리에서 차면서 가면서 순식간에 스피드로 가면서 작살 내는 거야. 어느 느낌인지 알겠지? 일막이 안 되는군. 차 주고 은신 풀리는 요 세팅. 이게 뱀. 대화가 없죠 이 사람은. 걸고 철렁 백 퍼센트 다 까지면 너무 좋겠다. 이번에 뭐야? 원감까지. 택민 소리 지를 거예요. 저 끝일 겁니다. 또 시간 역행 쓰러 가자고. 맵이 일단 내가 잘 떴고, 그리고 이 세팅 자체가 나쁘지 않네요. 굉장히 좋네요. 신선하다.
풀고 가는 거야. 아니 이건 내 길막을 잘못해가지고. 하나 둘 셋 됐고, 순식간에 이속을 올려서 돈 따라가가지고 시간 역행으로 잡아버리는. 귀찮군. 그만해 그만. 데드하드! 오! 내리겠죠 이제. 이 사람이 갑자기 열심히 하는데? 그래 이번 내리겠지. 이것도 좋아. 은신 풀려. 방금 이 데드하드는 굉장히 좋았습니다. 창문? 그렇지. 본때를 보여주겠다 이건가? 뭐 근데 죽을 수밖에 없죠. 뭐 아무것도 없으니까 이제. 왜 안 때려지냐 방금? 괜히 후레쉬를 든 게 아니군. 됐고, 작지하나님 반가워요. 요것도 한 번, 근데 나는 사냥의 돈이 좀 더 좋긴 해서 사냥의 돈을 한 개 끼겠지만 무도랑 하는 게 제일 어울리긴 하죠. 이 세팅 자체가. 사냥을 끼셔도 좋을 듯. 저는 사냥의 돈을 워낙 좋아하니까. 여긴 안 돌아가고 일단은 올킬이네요. 이 정도면은 저기가 안 돌아가면. 어 누가 벌써 왔다. 하긴 내가 캠핑을 안 하니까 뭐 살만하겠지 이것들. 너 왜 스폰인 척해? 벨런이면서. 어? 방금 심리전 좋았습니다. 앞에 한 명이 더 있죠? 지금. 응, 돼지만 묻힐 거야. 시간 역행을 깔 시간이 없군. 피를 못하게 막아줄까요, 한번? 길막? 지존고수 아닐까요, 여러분들? 지존고수 아닐까, 이게? 이게 이런 게 섬광탄 고수 아닐까? 길막하고 고생했어요. 그 와중에 대단을 쓰신 거야? 아니, 난 시간역행을 쓰려고 그랬는데 시간역행이 갈고리 없어서 안 걸어서 없네. 막걸리입니다. 고생했어요. 음, 안 넘어갈 것 같았고요. 안 맞고요, 이번엔. 한 번으로 좋게.
아유, 창문으로 다 보이잖아 이게. 림스야 바보지 그만. 이러면 창문 저쪽? 그렇지. 아니 몸으로는 아는데 왜 컨트롤이 낑기냐고 림스야. 어? 다들 점점 잘해지네요. 잡긴 했지만. 제인 잡으러 가자. 뽑았다라. 발전기 다 차서 이제 차지지가 않는군. 가볼까? 아, 왜 낑겨? 이게 심리전이에요. 응, 심리전 한 개도 안 돼. 다 못한 애들은 아닌데, 그치? 다 못한 애들이 아니야. 샴푸님 반가워요. 애들이 잘하는데 말이지. 중요한 건 뭐야? 그걸 올킬을 못할 뻔했다는 거지. 또 내가 안 가기 전에 안 내려가겠지? 이득 보려고? 제인이 나갈 수 있는 방법은 이픽이 말라 죽을 때까지 어그로 끄는 수밖에 없지. 그게 가능하다면 인정해 주겠어. 그게 아니라면 넌 나한테 죽는 거야. 기대하고 이렇게 쓸게요. 너는 실수하면 안 되지. 난 실수해도 괜찮지만. 철렁을 든 게 이번에 좋았네요, 굉장히. 음, 너무 잘 보여. 그만해, 그만. 장치 잘하는 거 알겠으니까. 깝죽거리지 마라. 어떠신가요, 여러분들? 아, 근데 이게 무도랑 하는 게 좋긴 하다. 그래야지 일반 개인전에서도 무도를 써서 이득을 좀 볼 수 있겠네. 사냥을 안 쓰는 애드온이라니 오래간만인데 좋네요. 세팅이 참 좋네. 무도, 뱀, 애드온이고요. 그리고 시간역행을 사용해서 은신을 바로 푸는 원거리에서 신선한 세팅이었습니다. 오케이. 무도 확실히 좋아. 돼지퍽을 잘 활용했고요, 처음부터.